이천일 년 미군은 구일일 사건을 계기로 아프가니스탄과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프가니스탄은 극심한 일교차로 유명했으며 여름에는 덥고 건조하며 겨울에는 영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는 혹독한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미군은 곧 ECWCS 시스템의 한계를 접하게 됩니다. 병사들은 많은 신체적 활동을 수반하는 작전 시 전투복 내부의 과열로 인해 많은 땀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반면 몸에 고인 땀이 마르지 않아 저녁에는 금세 추위를 느꼈으며 정적인 정찰 활동 시에는 모든 레이어를 착용했음에도 추위를 많이 느꼈습니다. 또한 보온에만 중점을 둔 ECWCS 전투복은 두꺼운 두께로 인해 군장 적재 시 많은 공간을 차지했고 레이어를 전부 착용하고 활동 시 몸이 둔해지며 빠르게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ECWCS 방한 시스템의 한계를 느낀 당시 스페셜 포스팀이 미 육군연구소에 당시 ECWCS 시스템에 대한 문제점과 개선사항을 요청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미 국방부는 새로운 의복 시스템인 Protective Combat Uniform, 즉 피씨유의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